안녕하세요. 경기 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시합에 입문한 가초보를 어, 지금 상대로 어, 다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어, 저번 시간에는 어, 남자분들 위주로 어, 설명을 해드렸다면 오늘은 어, 여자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의 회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런 조금은 남자분들보다는 이 공간이나 이런 이 힘이나 아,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어, 어, 공간의 활용도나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부족하기 때문에 기다리거나 그리고 박자를 조금 더 이렇게 늦추거나, 자, 그런, 그러는 것이 조금은 어, 어려워요. 어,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배웠던 뭐 화, 쇼트, 자, 이런 것들이 어, 조금 더 활용도를 조금 높게 어, 가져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어, 기술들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번 시간에 남자분들 위주로 같은 경우에는 어, 제일 그냥 중요한 어, 그냥 핵심적인 요소만 말씀을 드리면 서브, 어, 게임은 어, 서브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서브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그 서브는 어, 짧게 넣을 필요가 없고 길게 어, 넣는 것이 좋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길게 오는 공을 어, 공격 기술로 어, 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자분들도 어, 지난 그 남자분들의 그런 영, 그 수업 영상과 보통 다르진 않지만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들은 어, 똑같아요. 길게 넣지만 하지만 커트는 아니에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초부분들은 뭐 화 쪽으로 돌아서서 스매싱을 때리거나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이 크게 움직여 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찾아다니면서 어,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진 않고, 일단 게임을 할 때는 서브부터 시작하는 게 변하진 않잖아요. 근데 서브를 어떻게 넣냐? 근데 보통 어, 백서브, 제 개인적인 어, 생각이지만 핫서브보다는 백서비스를 좀 많이 알려주고, 그리고 어, 왼쪽 편보다는 가운데, 너무 이제 정중앙은 아니고, 자, 오른손잡이들은 약간 왼쪽으로 치우친다고 했죠. 그래서 왼쪽에 좀 치우친, 어, 가운데 있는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제 백서비스를, 어, 많이 알려드리는데, 백서비스를 넣을 때도 커트 위주보다는 라켓을 세운 상태에서, 어, 쇼트 위주로, 어, 빠른 서비스부터, 어, 알려드릴, 알려드리고, 그 이후에, 어, 라켓을 들고 쇼트나 화. 네. 그러면 이런 플레이를 하게 되면 라켓을 세운 상태에서 상대방이 커트를 했을 때 공이 하늘로 뜰 수 있는 서브를, 어, 넣을 수 있으셔야겠죠. 자, 그래서 필요한 기술이 백서브를 넣을 때 내가 세워서, 어, 상대방 모서리에 서비스를 길게, 네, 공을 떨어뜨려서 넣을 수 있는, 어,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제일 많이 처음에 쳤던 게 화, 그리고 쇼트일 거예요. 맨 처음에 화부터 시작하고 쇼트부터 시작을 하고, 그리고 내가 서비스를 하회전이 아니라 그냥 상회전으로 내가 공 서비스를 넣게 되면, 어, 다 전진성 공들을 치겠죠. 자, 그런 공들은 자, 매번 레슨을 했을 때부터 상회전이나 이런 공들을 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서비스만 상회전으로 잘 넣으신다면 뭐 상대방이 상회전을 커트로 대면은 뭐 공이 하늘로 뜨겠지만, 자, 상대방도 뭐 리시브를 뭐 쇼트나 이런 걸 하셨을 때, 자, 공이 빠르게 온다는 단점은 있어요. 하지만, 어, 그만큼 공의 구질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내 운동신경으로, 어, 배웠던 화나 쇼트, 어, 이것들을 그냥 침착하게 스윙을 해가면서, 어, 게임을 하신다면, 어, 갓 입문한, 어, 초보분들이시라도 아마 재미나게 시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갓 입문한 이 초보분들이지만 제일 필요한 기술은, 어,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 했던, 어, 레슨을 할 때 처음에 시작을 할 때 화를 치고 쇼트를 했던 이 기술들을 써먹기 위한, 어, 이 서브, 서브에 대한 방법인데요. 이 서브의 방법은 간단해요. 자, 라켓을 눕히면 깎이고 세우면 깎이지 않겠죠? 자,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공을 밀어서 보내주는 거예요. 자, 이 서비스를, 이 서비스도, 서비스는, 어, 하나의 기술이죠. 탁구에서. 자, 이 서비스 자체를 내가 커트로 보내지 않고 세워서 이렇게 상대편한테 이제 상회전으로 보내준다면, 자, 그 이후에 오는 공들은 다 정해져 있겠죠. 하지만 코스나 이런 것들은 공의 스피드나 아니면 공의 이제 회전의 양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조금씩, 어, 다르지만, 어, 커트나 하회전 공은 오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길게 길게 공이 오면 내가 공을 라켓에 맞는 이런 확률은 좀 더 높다는 거. 자, 라켓이, 어, 커트나 이런 것들은 공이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내가 거리 조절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으면, 자, 공이 라켓에 맞는 확률도 많이 떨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갓 입문한 초보분들이시라면 내가, 어, 리시브는 좀 어렵겠지만 내가 서비스권을 갖고 있을 때 이 두 가지 서비-, 서비스권을 내가 커트성이 아닌 그냥 횡회전으로 서비스를 넣으시고, 그리고 레슨을 받았을 때 많은, 많이 쳤던, 어, 익숙한 화와 쇼트로, 어, 게임을 하신다면, 어, 조금 더 한 점이라도 더 딸 수 있는, 어, 그런, 어, 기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런 기술들을 점차 하시다 보면서 다양한, 어, 기술이나 다양한 서브 그리고 다양한 기술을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조금 더 즐거운, 어, 게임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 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